이 영상에는 다소 잔인한 장면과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청을 원치 않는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영화는 시작부터 대자연과 하나가 되어 절벽으로 오줌을 갈기는 주인공을 보여줍니다. 바지를 추스리는 남자의 이름은 발렌타인 맥키, 영화에서 주로 발이라고 불립니다. 요란한 알람으로 잠에서 깨는 이 남자는 얼 바셋입니다. 뭔가 어설프게 못질도 잘하지 못하는 이 남자들, 이들은 별다른 직업이 없습니다. 심부름꾼 같은 일을 하고 있죠. 한편 이 마을에는 심상치 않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땅이 울리고 지진계가 이상 신호를 감지하죠. 그리고 무언가가 땅을 들썩이면서 지질학을 공부하는 론다에게로 다가갑니다. 이 수상한 존재는 간발의 차이로 차에 타는 론다를 놓쳐버리죠. 하는 일마다 되는 게 없던 이들은 이 마을을 떠나기로 합니다. 이렇게 이사를 하던 이들은 송전탑 위에 앉아있는 에드거를 발견합니다.
That's Edgar Deems. Edgar, get your butt down from there!
자는 건지 아무리 불러도 내려오질 않습니다. 결국 발이 데리러 가죠. 올라갔더니 에드거는 이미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심지어 죽은 이유가 심장마비가 아닌 탈수라는 이야기까지 듣게 되죠. 뭔가 심상치 않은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Maybe even 3 or 4.
마을의 다른 한편에는 양떼들이 불안해 보입니다. 보통 동물들이 이런 징조를 빨리 알아챈다고 하죠. 하지만 이를 보고도 대수롭지 않은 듯이 다시 일을 하는 프레드. 마찬가지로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얼과 발은 이사가는 길에 이 현장도 보게 됩니다. 양떼가 죽어있는 모습을 보게 되고 바닥에 있는 모자를 들어봤다가 프레드의 시체 역시 발견하게 되죠.
What the hell's going on?
얘네는 김전일도 아닌데 가는 데마다 사람이 죽습니다. 마을로 돌아왔더니 전화도 끊겨 있습니다. 차를 타고 다시 나가보지만 길도 막혀 있죠.
Where are you guys? It's not like there's another
얼과 발은 여기서도 인부의 죽음을 확인합니다. 불길한 마음에 도망을 치는데요. 뭐가 걸렸는지 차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억지로 밟아서 겨우 출발할 수 있게 되죠.
You know, you could break an axle like that. Could you shut up?
도착한 이들은 차의 뒤에 뱀 같은 것이 달려있는 것을 보게 되고 마을 사람들의 공포감은 한층 더해집니다. 그날 저녁 빅스비로 이사를 하려던 의사 부부 중에 남편이 잡아먹히게 됩니다. 아내 역시 잡아먹으려 하지만 론다와 주인공 일행이 살아남을 수 있던 것처럼 부인은 차로 도망칩니다. 차는 어쩔 수 없는 건지 침만 발라놓다가 포기하는 듯 했는데요.
두 번이나 차 때문에 사냥에 실패했던 괴생명체들은 차를 통째로 묻어버리기 시작합니다. 이 녀석들의 사냥 방식이 점점 발전하는 것을 알 수 있죠. 부인은 열심히 배트맨을 불러보지만 배트맨은 오지 않았습니다. 얼과 발은 구조 요청을 위해 빅스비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달려가던 말은 무언가에 놀란 건지 얼과 발을 떨어뜨리는데요. 이 말을 잡아먹으려는 괴생명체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전체 모습으론 첫 등장이죠. 벌써 30년 전 영화인데 지금 봐도 괴수 퀄리티가 좋습니다. 혼비백산에서 괴생명체로부터 도망치던 이들은 큰 수로 같은 곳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미처 넘어가지 못하고 떨어집니다.
쭈빼기!
그런데 운이 좋게도 괴생명체는 콘크리트를 들이받고 죽게 되죠. 누가 봐도 실수로 잡은 건데 자기들이 잡았다고 기뻐하면서 욕까지 찰지게 박아줍니다.
Fuck you!
Hey guys!
이들은 마침 이곳을 찾아온 지질학자 론다와 같이 괴생명체를 확인하게 됩니다.
What's that?
눈이 없고 몸에 있는 돌기들로 인해서 땅속을 빨리 움직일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는데요. 이런 론다도 대단하지만 여기서 진짜 대단한 건 야전삽 하나로 괴생명체를 파내는 발렌타인입니다. 저 정도면 진지공사에서 완전 에이스입니다.
진지공사라니!
기쁨도 잠시, 론다는 이런 녀석이 3마리나 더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차로 돌아가던 중 지진계 이상을 감지한 그들은 잽싸게 바위 위로 도망칩니다. 괴생명체는 바위에 올라가자마자 딱 촉수를 뻗어주는데요. 바위 위로는 못 올라오고 있지만 호시탐탐 주변에서 노리고 있죠. 마치 조스 같습니다.
It senses seismic vibration.
똑똑한 론다 덕분에 이들은 괴생명체가 진동을 감지해서 먹이를 찾는다는 것까지 알아냅니다.
It can hear every move we make, especially on this rock.
We're stuck. That pisses me off.
정작 도망갈 방법은 생각하지 못해서 바위 위에서 하루를 보내게 되죠. 다음날 야전삽을 던져봤더니 여전히 기다리고 있는 녀석을 보고 얼과 발은 계획 타령을 하면서 싸웁니다. 허송세월하는 둘 사이에서 론다는 장대 높이 뛰기를 할 줄 아냐면서 바위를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머리 쓰는 일이랑 몸 쓰는 일 모두 론다가 제일 잘하는 것 같죠.
We just stay where it can't get us.
세 명의 일행은 쓸데없이 합을 맞추면서 바위를 넘어갑니다. 장대 높이 뛰기를 할 때는 건드리지도 않았던 괴생명체는 트럭으로 올라타자마자 일행을 공격하는데요.
쭈빼기!
발로 해야 할 운전을 손으로 하면서까지 겨우 마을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마을로 돌아온 발은 괴생명체들이 마을로 오고 있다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마을 사람들은 바위로 이루어진 산 쪽으로 도망칠 궁리를 하죠. 그 와중에 괴생명체의 그래보이드란 이름을 마켓 주인인 월터 창이 지어줍니다.
We're gonna be sorry you don't give it a name.
이때 멜빈이 밖에서 농구공을 튀기다가 소리를 지릅니다.
얼은 혼내주겠다면서 찾으러 나가죠. 그랬다가 높은 데 올라가 있는 멜빈을 보게 되고 그래보이드의 습격을 받게 됩니다. 겨우 가게로 숨은 이들, 진동이나 소리를 내지 말라고 하는데 하필이면 민디가 밖에서 스카이 콩콩을 타고 있죠. 그래보이드가 열심히 민디를 쫓아가지만 발이 먼저 몸을 날려 민디를 구합니다. 사냥에 실패한 그래보이드는 스카이 콩콩을 냅다 집어던져 버리는데요. 그 와중에 한 마리가 더 오게 되고 론다의 다리가 철조망에 걸리게 되면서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지게 되죠. 이때 발이 그래보이드의 머리에 곡괭이를 꽂아버리고 이걸 빼는 사이에 론다는 바지를 벗고 도망가게 됩니다. 말 그대로 빤스런이죠. 그래보이드는 나무 바닥에 파도를 만들면서 멋지게 달려오지만 이번에도 사냥에 실패합니다. 계속 놓치기만 해서 빡친 그래보이드는 나무 바닥을 뚫고 올라와서 마켓 주인을 잡아먹습니다. 이때 하반신을 물고 좌우로 흔드는 모습을 보자니 조스의 장면이 떠오릅니다. 생각해보면 이 영화는 모래 속의 조스라는 컨셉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진짜로 모래에서 상어가 튀어나와서 사람을 잡아먹는 샌드샤크라는 영화도 있습니다. 두 마리 그래보이드의 거센 공격에 결국 사람들은 지붕 위로 올라갑니다. 이 와중에 그래보이드 한 마리가 도미노 공격에 성공하고 론다가 상점 바깥으로 튕겨나가죠. 아까부터 노려왔던 론다를 기어코 잡아먹나 싶었는데 어느새 물탱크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장대 높이 뛰겨와 빤스런 때부터 예상은 했지만 론다는 상당한 피지컬을 가지고 있죠.
아주 좋소.
한편 밀덕답게 차 번호판도 기관총 이름으로 되어 있는 버트 부부가 그래보이드 정찰을 마치고 돌아옵니다. 지하 벙커에서 진동을 감지한 그래보이드는 버트 부부에게로 가게 되는데요. 발은 얼른 지하실을 벗어나서 지붕으로 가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래보이드는 버트 부부가 미처 올라가기 전에 지하 벙커를 덮쳐버리죠. 하지만 밀덕 부부답게 지하에는 어지간한 무기고 저리 가라 할 장비들이 있었습니다. 넘치는 화력으로 계속 데미지를 주다가 고이 모셔둔 elephant gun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죠. 총알만 봐도 엄청납니다. 크기가 비교가 안 되네요.
We killed that mother humper! Come back! Roger that, Bert, and congratulations.
기쁨도 잠시, 다른 그래보이드가 버트의 트럭에다 화풀이를 합니다.
Forget about the truck.
Yeah, we got you, Heather.
고민하던 이들은 앞서 쓰레기 청소할 때 쓰던 로더와 트레일러를 떠올립니다.
The cat!
30톤이 넘는 로더는 그래보이드도 어찌할 수 없겠죠. 문제는 너무 멀리 있다는 겁니다.
Of course, that's a hell of a long walk.
아무튼 조그만 트랙터를 보내서 그래보이드를 유인하기로 하고 그 사이에 로더까지 뛰어가기로 합니다. 가위바위보로 얼이 가기로 했는데 발은 어른 공경의 마음으로 얼을 후려치고 대신 멋지게 뛰어내립니다. 멋있는 척 다 하면서 뛰어내렸는데 안 될 놈은 뭘 해도 안 되죠.
You suicidal son of a bitch.
그 와중에 트랙터가 넘어지고 발은 그래보이드에 둘러싸여 위기에 빠집니다. 이 위기를 피지컬뿐만이 아니라 뇌지컬도 뛰어난 론다가 해결합니다. 물탱크 관을 부숴서 물이 떨어지는 진동으로 그래보이드를 유인하죠. 그 사이에 발은 로더와 트레일러를 끌고 오게 됩니다. 로더의 힘에 아무것도 못하는 그래보이드를 보면서 둘은 엄청나게 기뻐하죠. 이들은 든든한 무장에 버트 부부까지 태워서 바위산으로 출발합니다. 이대로 바위산까지 가면 영화가 끝나겠지만 아직 두 마리가 남았습니다.
두 개지요.
순조롭게 가는 줄 알던 이들은 그래보이드가 파놓은 함정에 빠집니다. 로더를 더 이상 움직일 수 없게 되죠.
They dug a trap. I can't believe this.
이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 엄청난 화력의 사제폭탄으로 그래보이드를 놀라게 하는데요. 이걸 던지고 그래보이드가 놀란 틈을 타서 바위산으로 도망가기로 합니다. 근데 이럴 때 꼭 초치는 애들이 있죠. 그래보이드가 너무 빨라서 못 간다는 멜빈의 말에 앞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도 총을 안 준다고 했던 버트는 선뜻 권총을 하나 줍니다. 물론 총알은 빼고 주죠.
You assholes! There's no bullets in this gun! Got you moving, didn't he?
이리하여 어찌어찌 바위섬에 왔습니다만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So now what?
고민 끝에 그들은 폭탄 낚시를 해봅니다.
폭탄 받아라!
돌을 던져서 그래보이드를 불러내고 그곳으로 폭탄을 던지는 거죠.
폭탄 먹어.
낚시가 성공하고 호박죽 같은 파편을 얻어맞지만 사람들은 그래도 기뻐합니다. 이 장면도 묘하게 조스의 마지막 장면과 비슷한 느낌이 있죠. 조스는 이걸로 끝났는데 그래보이드는 아직 한 놈이 남아있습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이 녀석 역시 폭탄을 먹는 것 같았는데 갑자기 던져버립니다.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그게 하필이면 폭탄 주머니 위에 떨어져서 아주 큰 폭발이 일어나고 폭발을 피하려던 주인공 콤비와 론다는 바위를 벗어나게 됩니다. 그래보이드가 은근히 똑똑해서 같은 수법에 두 번은 잘 안 걸리는데요. 근데 마지막 남은 녀석 잘 보니까 얼과 발에 트럭을 물었다가 촉수 하나가 뜯어진 녀석입니다.
Okay, let's make some noise. Try to distract them. Come on, everybody.
바위 위에서 사람들이 마구 떠들어도 그리로 가지 않고 기다리는 교활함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이죠.
He's trying to trick us.
이들은 마지막 남은 폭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고민하면서 대치합니다. 그 와중에 발은 내가 너보다 똑똑하다란 말을 한 뒤에 냅다 뛰기 시작합니다. 얼도 별수 없이 따라 뜁니다. 라이터를 가지고 있던 론다도 같이 뛰기 시작하죠. 절벽으로 몰린 3명. 불을 붙이고 폭탄을 던지는데 그래보이드보다 더 뒤로 폭탄을 던졌습니다. 얼은 실패한 줄 알았지만 꽁무니에서 폭탄이 터진 그래보이드는 놀라서 도망가다가 절벽을 뚫고 떨어져서 죽게 됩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발이 여기서 엄청 비아냥거리죠. 첫 장면에서 대자연과 하나가 되어 절벽으로 오줌을 갈기던 발이니까 생각해낼 수 있는 장면인 것 같습니다.
It just suddenly hit me.
이렇게 그래보이드를 잡고 드디어 이사를 할 수 있게 된 얼과 발. 이들은 내셔널 지오그래픽에 나올 거라는 둥 희망에 가득 차 있습니다. 론다가 다가와서 사진을 찍어주는데요. 허세 넘치는 포즈로 사진을 찍습니다. 그리고 뭔가 어색한 상태에서 우물쭈물 하다가 헤어지려는데 발이 눈치를 주죠.
I know, I know. I'm working up to it. What am I doing? I mean, what's a woman like her want with a guy like me? I just wanted to.
용기를 낸 발은 느닷없는 키스를 하게 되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리하여 그 후로는 평화롭게 살았다고 전해오는 얘기 옳습니다.
속편을 만들 생각이 없었는지 그래보이드가 알고 보니 살아있었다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자막 올라가고 끝납니다. 하지만 속편이 나오게 되죠. 그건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해 볼 겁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그동안 공부하는 관점에서 이야기를 해왔는데요. 조금 더 편하게 볼 수 있는 영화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의 영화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괴수 영화를 좋아했는데요. 특히나 B급 영화류들을 꽤 좋아했습니다. 누군가는 촌스럽고 못 만든 영화라고 싫어하기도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런 영화들 특유의 막 나가는 느낌을 좋아합니다. 어사일럼이라는 영화사에서 만든 영화들도 좋아하고요. 그래서 짜치는 리뷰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좋아하는 불가사리 시리즈로 해보려고 하고요. 1편은 1990년에 나온 영화로 흥행도 성공했던 영화입니다. 저는 어릴 때 TV에서 많이 봐서 좋아했었는데요. 이게 명작까지는 아니더라도 수작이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후속작으로 가면서 제작비가 더 줄어들면서 막 나가는 느낌이 많이 살게 되는데요. 이어서 나올 영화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화의 원제가 트레모스인데, tremor가 약한 떨림 뭐 이런 뜻이죠. 그래보이드가 진동에 반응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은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개봉한 불가사리라는 이름은 전래동화에 나오는 죽지 않는 괴물, 그 불가사리의 이름을 따서 지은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상 불가사리와 공통점은 거의 찾아볼 수 없는 것 같긴 합니다. 이 영화 포스터도 이야기해볼 만한데요. 포스터만 보면 무슨 에일리언이나 공룡 같은 게 나와야 할 것 같은데 실제 나온 괴물은 무슨 거대 곤충 느낌이죠. 영화를 안 보고 포스터를 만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주인공 중 한 명인 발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케빈 베이컨이라는 배우입니다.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에서 세바스찬 쇼 역할이랑 R.I.P.D에서 바비 헤이즈처럼 악역 역할을 참 잘하는 배우라고 생각합니다. 케빈 베이컨 지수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여기저기 나오는 배우라고 합니다. 이 편이 5년 뒤에 나오게 됐는데요. 이때는 몸값이 올라서인지 케빈 베이컨이 나오지 않았고요. 얼만 2편에도 출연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 시리즈, 6편까지 있는 이 시리즈의 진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버트 거멀은 6편까지 계속 나오니까요. 이분의 활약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 전체를 좀 요약해서 이야기를 해봤지만 실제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영화를 한번 보시는 것도 이 영화를 재밌게 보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찾아서 보시는 걸 추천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